요즘 줄 서서 먹는 식당들이 꽤 많이 보이잖아요. 하지만 회전초밥을 줄 서서 먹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한 아파트 단지에 있는 회전초밥집은 웨이팅을 하면서까지 먹는다고 합니다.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정말 맛있는 곳인 걸까요? 어떤 매력이 있는지 궁금한 저는 결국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가서 먹어보니까 왜 인기 있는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하지만 취향을 탈 만한 부분도 있었기에 이런 점 꼼꼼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초밥도 있어서 아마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회전초밥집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오늘의 회전초밥이에요. 오늘의 회전초밥은 수원 광교에 있는 유명한 판초밥집 오늘의 초밥에서 만든 브랜드로 이미 이 지역에서는 초밥을 괜찮게 하는 곳으로 소문이 나 회전초밥 브랜드 역시 꽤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론 낮 12시쯤이 되면 웨이팅이 있다고 하던데 이날은 눈 내리는 흐린 날이라 그런지 평소보다 사람이 많을 것 같진 않았어요. 그럼 이렇게 도착했으니 얼른 들어가서 맛보도록 할게요. 우선 실내는 초밥을 바로 집어먹을 수 있는 카운터석 여러 개와 4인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석 2개가 있는 작은 규모의 식당이었습니다. 저는 테이블석에 앉아 어떤 초밥이 있는지 보기 위해 준비된 메뉴판을 봤는데요. 메뉴에는 흔히 회전초밥집에서 볼 수 있는 초밥이 있었고 레일에는 고등어 봉초밥, 후토마끼, 성게 단새우 초밥 등이 있어 그 종류는 일반적인 회전초밥에 비해 다채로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2,000원, 4,000원, 6,000원으로 그렇게 특별해 보이진 않았지만 다른 회전초밥집에서 제일 비싼 접시가 보통 8,000원인 걸 감안했을 때 성게나 참다랑어 대뱃살 초밥은 비교적 저렴해 보였고요. 아무튼 메뉴도 살펴보았으니 이제 레일을 보고 먹을 초밥을 선택해볼까 하는데 이곳의 시그니처라고 불리는 초밥이 마침 다가와서 한번 집어와 보았습니다. 그건 바로 후토마끼입니다. 후토마끼는 다음과 같이 밥이 굉장히 적고 회가 가득 찬 비주얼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였는데요. 크기도 크고 회도 알차게 들어있어서 당연히 접시당 4,000원이지 않을까 했는데 이 후토마끼의 가격은 접시당 2,000원이었습니다. 물론 두께가 살짝 더 두꺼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회전초밥집에서 2,000원 접시에 이 정도 퀄리티면 눈으로 보기엔 괜찮아 보였습니다. 이 후토마끼는 한 입에 먹어봤거든요. 이게 두께는 살짝 아쉬울지 몰라도 면적이 넓고 회가 넉넉히 들어있어서인지 한입 가득 차는 만족감이 좋았으며 회의 담백함, 새우튀김의 고소함, 그리고 절임 채소의 간 등이 어우러져 2,000원이라는 가격 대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고등어봉초밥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함께 온 일행이 한번 맛보라고 준 한우 군함초밥이 있어서 고등어 봉초밥을 먹기 전에 가볍게 먹어보았어요. 사실 초밥집에서 먹는 고기초밥은 큰 기대를 하지 않는 편인데 그 맛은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고기가 너무 질기거나 하지 않고 육향도 적당히 있으며 달큰한 초양념밥과 소스의 맛도 잘 어우러지는 게 꽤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초밥이 나오면 어떤 초밥이 나오는지 복명복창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초밥에 대해 들어보니까 직접 숙성한 한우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개당 2,000원꼴인데 고기 맛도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편이기에 만약 일행 중 회를 잘 못 먹는 분이 계시다면 이런 고기초밥 위주로 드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다음에는 아까 먹으려고 했던 고등어 봉초밥을 먹어볼까 합니다. 고등어 봉초밥은 두 개가 4,000원 접시에 담겨 있었으며 껍질 부분을 불로 살짝 익혀 주셨습니다. 이건 간장에 살짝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우선 고등어는 초절임을 가볍게 한 걸로 숙성이 잘 된 고등어의 감칠맛과 담백함, 그리고 적당한 기름짐이 새콤달콤한 초양념밥과 어우러지고 참깨, 쪽파의 향긋함이 이 맛을 더 꾸며주어 고등어 봉초밥으로서 그 맛은 괜찮다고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초양념밥의 단맛이 꽤 강하다고 느껴서 제 취향에 맞는 밥은 아니었지만 회의 숙성도와 전체적인 맛의 조합은 좋아서 단맛에 큰 거부감만 없으시다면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초밥을 먹는데 뭔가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초밥이 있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조금은 독특한 비주얼의 초밥이 보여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건 바로 단새우 계란 초밥이에요. 가격은 한 점이 올라간 이 한 접시가 4,000원으로 계란 초밥 치고는 비싸지만 위에 단새우가 얹어진 걸 감안하면 적당한 가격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저는 단새우 꼬리의 껍질을 제거한 후 한번 먹어봤는데요. 우선 계란의 크기가 큼지막했으며 여기서 직접 조리한 따끈따끈한 계란말이를 사용해서 계란 자체의 맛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단새우와 잘 어울린다고 보기엔 다소 아쉬움이 있다고 보았어요. 뭐랄까요? 계란의 크기 대비 단새우가 작다 보니까 단새우는 녹진하며 부드러운 식감만 주고 본연의 단맛이 잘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단새우 꼬리 부분 껍질을 제거하는 것 역시 단새우 선도가 좋아서인지 잘 벗겨지지 않아 뭔가 손도 많이 가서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개인의 의견이고요. 그렇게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초밥을 먹었지만 사실 크게 만족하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곳만의 특별한 초밥을 찾아보았고 마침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아 보이는 초밥이 보여서 바로 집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먹을 건 성게를 얹은 블랙타이거 새우 초밥이에요. 검은색 접시라서 이 한 점의 가격은 6,000원이지만 큼지막한 블랙타이거 새우에 국산 말똥성게까지 얹어져 있으니 맛만 좋다면 비싼 값은 충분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소스와 성게가 함께 있어서 따로 간장에 찍지 않고 먹어봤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우선 타이거 새우의 육질은 기존의 생새우보다 단단했고요. 탱글하기보단 묵직하며 약간의 녹진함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력적이었던 건 성게와 이 소스의 조합이었죠. 소스는 마요네즈에 미림 등을 넣고 만든 거로 그 맛은 달큰하며 조금 더 가벼운 마요네즈 같았는데요. 이 소스는 결과적으로 풍성한 맛과 단맛을 전해주었는데 이런 단맛은 말똥 성게에서 혹시나 날 수 있는 쓴맛을 덮어주는 역할을 했으며 성게 특유의 단맛까지 크게 부각시켜주어 성게의 단맛이 굉장히 강하며 밀도 높고 큼지막한 생새우 초밥 먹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보통 수입되는 블랙타이거 새우는 생으로 잘 사용되지 않는 편인데 이곳은 횟감이 가능한 타이거 새우를 따로 받는 곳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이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초밥을 찾는다면 성게가 얹어진 블랙타이거 새우 초밥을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의 회전초밥에서 초밥을 즐겼는데요. 우선 이곳의 초양념밥은 단맛이 꽤 강한 편이었습니다. 이는 회전초밥 특성상 만들어지고 바로 먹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점에서 밥이 마르는 것과 식으면 단맛이 약해지는 걸 염두하여 다음과 같이 양념을 한 거라고 볼 수 있었죠. 개인적으로 이런 간은 꽤 달게 느껴져서 초밥의 밥이 단 걸 선호하지 않는 분께는 추천하긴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맛만 괜찮다면 이곳에 와볼 만한 매력도 충분하지 않나 싶었고요. 우선 이곳은 재료의 컨디션이 좋은 편이었으며 네타라고 불리는 초밥 위에 얹는 재료 역시 알차게 얹어져 있어서 회가 푸짐한 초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았습니다. 이 회전초밥이라는 게 정신없이 먹다 보면 예상치 못하게 높은 가격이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접시별 가격을 일일이 생각하고 먹기엔 계속 신경이 쓰이고 괜히 불편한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신다면 접시당 1,700원에서 1,900원 하는 균일가 회전초밥집을 추천드리고요. 그저 맛있고 퀄리티 좋은 회전초밥을 즐기고 싶은 분이라면 오늘의 회전초밥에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고가 초밥이 6,000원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점에서 접시별로 가격을 매기는 다른 회전초밥집에 비해선 가격적으로 경쟁력도 있다고 보았기에 영상에 나온 구성이 마음에 드시고 달달한 초양념밥이 취향에만 맞는다면 한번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